행운을 빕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대모 보라주님이 이 세계를 조사하라고 날 보내셨네. 아몬이 사원의 에너지를 이용해서 공허 그림자 혼종을 깨우고 있지. 나도 이런 적은 처음 보네. 혼종이 깨어나기 전에 공허 파편을 파괴해야 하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마음대로 하세요. 예, 알았다고요. 네. 아, 예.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안 좋은 일인가요?
부속 건물 완료!
오늘은 프로토스를 상대해야 하는 날인가 보군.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예, 예, 대장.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마. 즐길 준비가 되었게.
첫 번째 공허 파편을 제거했지만 아직 파편이 더 많이 남아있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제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예, 예.
또 한 번 부탁해야겠군, 친구야. 우린 이 도시로부터 주민들을 대피시키려 하고 있네. 곧 함선이 떠날 것이세. 남은 병력을 모두 동원해서 보호하게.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경계를 늦추지 말게.
변이
대피선 이동 중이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훌륭한 결정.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해냈군. 이제 이 지역 내 모든 이들을 대피시킬 수 있네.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적이 우리 기지에 공격 병력을 보냈다.
두 번째 파편도 순리대로 파괴되었군.
대기 중. 라자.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예, 알았다고요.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진화 완료. 아, 이걸 못 보네요.
라자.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예, 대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탐지가 필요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이걸 못 보네요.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변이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승리를 부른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아이씨고. 아예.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알렉산더를
준비하게. 곧 대피를 재개할 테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대피선이 이동하고 있네. 부디 모두 안전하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아, 이걸 못 보네요.
시키면 해야죠.
파편을 제거하지 않으면 공허 그림자 혼종이 곧 깨어날 것이지. 대피선은 생존자들을 태우러 여기 멈춰설 거라네. 이제 파편을 절반 이상 처리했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공격이 감지된다.
동맹이 공격받...
준비해라.
미리 경고하겠네. 이제 곧 대피선이 떠날 걸세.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대피선이 탈출하고 있네. 안전하게 보호해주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놀랄 것도 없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그냥 일시적인 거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좋아. 마지막 파편을 파괴하면 혼종이 쓰러질 걸세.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에이, 깜짝이야. 마음대로 하세요. 예, 알았다고요. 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해냈네. 대피는 성공적이었네. 고맙네, 친구여.
당연하지. 내 병력들은 무지막지하지만 내 말은 아주 잘 따르지.
창조적인 변이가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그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하네. 그럼 잘 지켜봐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고통을 받아들이고 승리를 쟁취하는 것. 그게 내가 해야 할 일이다.
제재!